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과 같이 랍스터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요 랍스터를 이렇게 잘랐어요. 가져가 주시오. 그럼 한번 지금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자.
야.
어때? 맛있니? <laughs> 맛있나? 나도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소스에도 한번 찍어 먹을게요. 얼었어요. 하하. <laughs> 진짜 맛있다. 그치, 동생아?
네.
아, 따가! 아! 아, 이거 왜 이리 안 잘라지? 다른 거 먹어요, 그냥. 와, 이거 먹어볼래요. 요거. 여기 있는 라도 먹어도 돼요, 아직은. 먹어보겠습니다요.
아, 뜨거워.
따갑죠잉. 원래 따가워요잉. 저희 아빠는 알을 참 잘 먹어요. 아우, 알 너무 싫어요. 알 꼭 먹어야 되나요? 긴 거. 좀 잘라주시오. 아. 일단 요거를 먼저 먹었습니다. 이거를 와. 맛있다. 와, 이것도. 어때? 이탈 맛있니?
응.
제 동생은 먹는 걸 참 좋아해요. 저도.
진짜 맛있다. 여러분도 랍스타는 먹어보셔야 돼요. 저 이번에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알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먹어보지도 않고 싫다고 하면 너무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야, 같이 먹어. 자, 반 잘라서 같이 먹어. 자, 여기. 조심히 먹어. 되게 맛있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맛있다. 근데 거의 얍얍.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요. 아, 뜨거! 아, 다 되었어요. 안 먹을래. 눈물이 나요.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어야지. 이거를 빼가지고. 아. 잠깐만요. 아빠한테 좀 해달라고 할게요. 여기요, 미스터 첸. 아, 웃겨서. 미스터 첸이 진짜 과학자라고 하겠지만 진짜 실물은 우리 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
소스. 저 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알이 엄청 싫거든요. 그래도 한번 꾹 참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네, 미스터 최님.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수돗물 끓는 소리. 호호. 여러분은 있잖아요. 랍스타에 있는 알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안 좋다고 생각하세요?
딱딱딱. 띡띡딱딱딱딱딱.
안 좋아요, 저는요. 뭘를요?
알뱅이.
저도 알은 별로 싫어요.
알뱅이 좋아해요. 네.
그럼 먹어보세요, 한번.
알뱅이 다 싫었대. 또.
저기요. 그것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네.
알 너무 싫어요. 빼고 싶어요. 근데 그래도 편식은 하면 안 되죠? 그래도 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고 하는데 우리 동생은 지금 갔다고 해요. 진짜 맛있다. 다음에는 이거를 먹을게요. 근데 오늘 찍을 거예요. 오늘 이거 찍을게요. 그러면 이제 랍스터 먹방 끝나고 지금 크림 떡볶이 먹방을 찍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동생도 출연할게요.